예, 안녕하세요. 인생은 타이밍 TV입니다. 제가 오늘 나와 있는 곳은요, 증평읍 용강리라는 마을에 나와 있습니다. 약간 시골 마을이고요. 보시다시피 지금 우측으로 이렇게 산으로 둘러싸인 곳에 도로 정비가 아주 잘 됐습니다. 이렇게 아스콘으로 잘 포장이 된 도로는요, 그 밑에 매수관로가 다 돼 있어서 정화조물이니 상하수물이니 다 밑으로 들어가고요. 조만간 도시가스도 들어온다는 그런 좋은 소식이 있고요. 그건 이제 사인을 했으니까, 건물주들이 사인을 했으니까 뭐 내년이나 그 안에 들어올 것 같아요. 지금 오늘 소개해줄 집은요, 좀 특이합니다. 주택은 주택인데 땅 지분이 없어요. 그런 걸 전문용어로 지상권 주택이라 하거든요. 그런데 그것도 불법이 아닙니다. 건축물은 살아 있습니다. 그러지만 땅 지분이 없지만 땅을 빌려 쓰는 겁니다. 땅도 임대가 됩니다. 지금 큰 대지, 지목은 대지라 농사 안 지어도 되고요. 지금 그 위에 건축물이 한 15평 정도, 요 앞에 보이시죠? 요 건물이고요. 한 15평 정도의 건축물을 갖고 있고요. 대지는 한 60, 70평 정도. 대신 이제 땅 임대를 놨으니까 한 달에 얼마씩 주는 것도 아니고 도지라 그래요. 1년에 한 번씩 주는 그런 도지가 1년에 20만 원입니다. 20만 원 내고 한 달에 2만 원도 안 되는 꼴이죠. 20만 원 내고 내가 살고 싶은 데 사시는 거예요. 뭐 개인간 거래도 되고요. 이거는 그냥 지상권 주택이라는 게 꼭 위험한 건 아니고요. 이렇게 된 게 많아요. 옛날에는 뭐 중종 땅에서 향교 땅에서 수백 필지 대지로 나눠진 땅이 아직도 도지를 내면서 합법적으로 쓰고 있거든요. 내가 기득권이 있어서 뭐 주인이, 땅 주인, 토지주들이 뭐 내쫓고 그런 건 없습니다. 자, 울타리가 아주 정비가 잘 돼 있어요. 내용 봤을 때 울타리가 튼튼한 철제로 다 돼 있고요. 지금 좀 들어가 보겠습니다. 고양이들이 막 뛰어노는데 이 주인 마나님이 너무 인심이 좋으셔갖고 길고양이도 한 마리, 두 마리 불러들이다 보니까 고양이가 이렇게 많아졌어요. 지금 돌계단으로 해서 좌측 보니까 지금 정원이고 요 면적만 봐도 한 20평 될 것 같아요. 여기서 키우고 뭐 유기농 채소, 각종 밥상에 올라가는 농약 안 친 유기농 채소는 실컷 드실 것 같고요. 좀 더 들어가 보면은 이게 조립식 주택입니다. 말 그대로 조립주택인데, 조립식 주택도 샌드위치 판넬 뭐 20전씩 하는 스티로폼 안에 들어있는 그런 걸로 지금 튼튼하고 방음 단위에서 아주 우수합니다. 고양이밭이 <laughs> 많죠. 근데 수도도 바깥 빼놨고요. 바깥에부터 구경시켜드리고 안으로 들어갈 거예요. 지금 무슨 문이 하나 있는데 이거 한번 보자고요. 분명히 창고 같아요.
네, 창고네요. 창고고, 어우, 크네요. 이것도 한 2평 정도 되고, 여기 실컷 잡다한 뭐 허드렛 물건이나, 고양이 사료가 많네요. 고양이를 너무너무 사랑하는 그런 주인 같아요. 그리고 뒷모습, 고양이가 여기 또 있네요. 고양이 좋아하시는 분이 오시면 좋겠어요. 제 개인적인 바람에는. 뒤에 모습. 자, 요거는 창고 달아낸 거고요. 지금 수도가 보이고, 지금 정비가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 정비가 잘 됐더니 깔끔한 거예요. 주인이 깔끔하셔갖고 이런 잡풀 하나 없이, 지금 겨울이라 이건 잡풀이 다 이제 추수 다 한 거죠. 농작물을 줬을 때. 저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오색길 걷는 기분이고요. 바깥에는 철제로 구분이 딱 돼 있어서 구획 정리가 됐다는 거예요. CCTV 될 것도 없고, 뭐 도난 위험도 없고, 뒤에 여기 텃밭도 여기서 뭐 또 건물 우측에도 이런 텃밭 공간이 아주 있네요. 자, 이제 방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실내가 얼마나 잘 꾸며놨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들어가면은 보세요. 우선 여기는 데크 부분이라 지금 이렇게 비닐로 쳐져 있어요. 화목 보일러 보이시죠? 화목 보일러. 여기서 불 때는 지금 안에 온도가 훈훈해요. 그리고 이거 데크 부분인데 제가 봐도 어림잡아 5, 6평 충분히 나오는 그런 데크 부분인데 고양이 천국입니다. 고양이들 많죠? 호불호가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고양이, 강아지 동물을 좋아하는데 싫어하시는 분도 있겠지만 여기 길냥이들을 키우다 보니까 한 마리, 두 마리 들어오는데 주인이 그걸 마다 못하고 다 받아주다 보니까 한 10여 마리 키우고 있대요. 물론 이사 가면은 고양이는 없어지겠죠. 주인 따라 가시거나. 자, 방 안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담합니다. 아담한 부분이고요. 이 부분이 한 제가 봐서는 9평, 10평이 좀 모자라지만 9평 정도 돼 보여요. 자, 보시다시피 지금 일자로 뻥 뚫어놓은 조립주택이고요. 지금 막힘이 없어요. 이 공간 그대로 쓰시는 겁니다. TV도 있고, 아까 데크 부분까지 건축 면적으로 봐야 돼요. 데크 부분이 엄청 유용하게 쓸 수 있는 그런 여유 공간이거든요. 물론 건물 안에는 화장실이 있겠죠. 화장실도 아담하게 이렇게 꾸며놨네요. 샤워 시설부터, 자, 변기가 있어야죠. 변기에도 있고, 환풍기 시설까지 있고, 통창에 해서 채광도 고려했던 그런 섬세함이 보이네요.
고양이가 여유롭게 밥을 먹고 있고요. 이 매물은 제가 부동산 경력에 따져봤을 때 내놓으면은 바로 나갈 것 같습니다. 그냥 대지 60, 70평에 건평 15평에 바로 거주가 가능하고 아담한 집이에요. 주택이에요. 말 그대로. 지상권이라는 거 단점이 아니거든요. 지상권이라기 그 단점하는 장점 때문에 이 집을 마련할 수 있는 거고요. 이 가격에 만나볼 수 있습니다. 자, 매매가 3천만 원입니다. 3천만 원이면 도심, 청주 도심에서 20, 30분 거리에 증평읍 용강리에 있는 마을에 이렇게 아늑하고 조용한 그런 70평 정도의 대지를 깔고 앉은 15평 정도의 건축물, 조립식 주택이 좀 아주 훈훈하고 단열 방음 다 잘 돼 있어요. 지금 고양이네 집이라고 내가 저 이름 붙일 건데요. 우선은 이 공간이 너무 아름답습니다. 아늑하고 이게 단돈 3천만 원입니다. 지상권 주택이고요. 땅 문서는 없다는 거죠. 대지 집은 없는데 대신 건물에 대해서는 얼마든지 내가 살고 싶을 때까지 살 수 있고요. 개인 간 거래도 되고요. 사다 지겨우시면은 다 내놓으시면 또 제가 또 팔아드릴 수 있는 그런 자신감이 넘치는 그런 건물이고요. 3천만 원 어디 시골의 원룸주택 전세가도 안 되는 그런 가격으로 이제 만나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바깥 모습 한 번만 더 보여드리고 오늘 방송을 접을 건데요. 이 주택은 그냥 제가 경험상 내놓고 지금 한 일주일 정도 상간 내에 매매가 되리라고 봅니다. 그만큼 자신 있고요. 바깥에 나왔습니다. 지금 자, 우측으로 노을 지는 거 보이시죠? 지금 거실은 정남향으로 되어 있어 하루 종일 햇살이 따뜻하게 되고요. 바로 앞에 집도 이런 식으로 지상권 주택입니다. 여기도 조립식으로 해놓고 여기도 쓰임새를 잔디밭 깔고 배추 심고 드시는데요. 우리 집이 더 좋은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건물이 더 크고요. 하루 종일 햇살이 드는 그런 집인데 오늘 날씨가 비가 오는 날씨라 거의 못 보여드리고, 정원수 있죠. 저 감나무 감 딱 하나 남았습니다. 이것도 까치밥이라 할 수 있을까요? 지금 하나 남았는데 추수는 안 하신 것 같고, 수도 빼놓고 창고도 있고요. 지금 정원이 이 정도면 큰 겁니다. 그래서 얼마든지 길러드릴 수 있거든요. 그리고 뭐 인테리어 할 수 있는 그런 맷돌도 갖다 놓으시고, 맷돌이라니까 뭐나 이게 수레인가 모르겠습니다. 지금 옛날에 이걸로 방아를 쪄서 곡식을 추수했던 것 같아요. 자, 바깥 모습, 전체적인 모습 한번 보여드릴게요. 보십시오. 안전되고 평온하게 평평한 대지 위에 15평형 건축물이 있고요. TV는 스카이라이프를 보고 있는 것 같고요. 이 동네가 다 그렇습니다. 전기 다 들어오고 지하수 매립수 매립이라 화장실 안 퍼도 됩니다. 그 시설만 해도 꽤 괜찮은 거예요. 도시가스 곧 들어오고요. 사인했으니까 그거는 이제 지자체에서 할 일이고요. 자, 이쪽 옆면에서 보는 주택인데 지금 제일 좋은 거는 도로 옆에 딱 붙었고요. 접근성 용이하고, 그리고 우선 울타리를 쳐놔서 구획 정리가 되어 있잖아요. 경계 측량을 해서 너무 좋다는 얘기죠. 1년에 20만원, 한 달에 뭐 한 17,000, 8,000원 정도 낸다고 생각하시고 월세 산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 매물은 시청하시는 분들이 마음에 드시면 바로 잡으시면은 내 거가 되고, 좀 늦으시면 바로 뺏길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증평 용강리에 있는 지상권 주택 소개해 드렸고요. 더 자세한 내용은 문자로 상세하게 띄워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고맙습니다.